혹시 자기 전에 잡생각이 많이 나거나 바로 잠들기가 힘들었던 분들, 명치 부분이 답답하면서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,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목과 어깨가 굳어있는 분이라면 이걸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숙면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이 동작인데요. 어, 단순한 스트레칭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운동하고 난 다음에는 나도 모르게 편안히 잠이 들고 다음날 훨씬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어떤 원리로 효과가 있는지, 이 자세를 어떻게 하는 것인지, 혼자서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꿀팁과 주의사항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 베개나 쿠션의 위치가 정말 중요해요. 등 뒤쪽에 두고 눕는 것은 맞는데 이 베개의 끝쪽이 명치 뒤쪽 끝과 맞을 수 있게끔 두고 위치를 잡아서 누워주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우리 몸에는 몸을 각성시키는 교감신경과 몸을 이완시키는 부교감신경이 있죠. 특히 이 부교감신경이 등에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. 그래서 등이 굳어있는 사람은 부교감신경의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교감신경이 더 활성화되면서 소화불량이나 불면증, 평소에도 몸의 긴장이 이렇게 높아지게 돼요. 그래서 명치 뒤쪽에 베개 끝을 두고 천천히 누워주시면 등 척추 일곱 개가 하나하나씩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는데요. 여기서 두 팔을 머리 위로 만세하거나 혹은 더블유 모양, 그리고 다리를 하나하나씩 아래쪽으로 쭉 뻗어주면 척추 사이 공간을 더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효과적이에요. 여기서 열린 가슴 앞으로 숨을 크게 마셨다가 내쉬는 심호흡을 여덟 번 정도 진행해 보시면 여기서부터 몸이 점점 이완되면서 슬슬 몸이 편해지는 느낌이 들 거고요. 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구부리고 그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몸을 반대쪽으로 돌린 후 양팔을 머리 위로 만세한 상태에서 호흡해 주시면 이 등 척추의 회전 움직임까지 만들어주면서 효과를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도 열려있는 오른쪽 갈비뼈로 숨을 크게 마셔보고 내쉬는 심호흡을 여덟 번 정도 반복해 보시고요. 이번엔 다리를 바꾸고 반대쪽 다리로 바닥을 눌러서 천천히 몸을 반대쪽으로 돌린 후 양팔을 머리 위로 만진 상태에서 왼쪽 갈비뼈 라인으로 크게 숨을 마시고 내쉬는 심호흡을 여덟 번 반복해 보시면 아마 잠깐 하셨는데도 뭔가 답답했던 게 싹 내려가면서 몸이 훨씬 편안하게 릴렉스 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제가 정말 애정하는 동작이니 자기 전 루틴으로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만약 효과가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요. 뒤쪽에는 운동 영상으로 지금부터 함께 해볼게요.
명치 뒤쪽 끝에 베개 끝을 올 수 있게끔 위치를 맞춰서 등을 굴려 천천히 천장을 보고 누워주시고요. 양팔은 머리 위로 만세하시거나 혹은 더블유 모양, 그리고 다리를 하나하나씩 쭉 펴낸 상태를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크게 심호흡을 여덟 번 진행합니다. 이번에 한쪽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준 후 그대로 머리와 가슴을 반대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무릎은 바깥쪽으로 벌려낸 상태를 유지하고 머리와 가슴은 바닥 쪽으로 살짝 돌려주면 오른쪽 갈비뼈 겨드랑이 라인이 열릴 거고 이 부분으로 크게 여덟 번 호흡합니다.
천천히 몸을 천장으로 돌려주고 다리를 바꿔서 반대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주면서 머리와 가슴을 반대쪽으로 돌려주세요. 그리고는 똑같이 열린 갈비뼈 라인으로 여덟 번 호흡합니다. 잘하셨고요. 천천히 천장으로 몸을 돌리고 두 다리 쭉 펴고 양팔 차렷 해주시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